정적분의 활용 첫 번째 유형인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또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에서 어떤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는 이게 적분, 완벽한 적분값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도형의 넓이는 음수값일 수가 없죠. 넓이 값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음수 부분에 있더라도 그 넓이는 양수로 계산을 해줘야겠죠, 당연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에프엑스가 있을 때 에프엑스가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은 이 그래프에서는 이 아래 부분을 의미할 테고 이 그래프에서는 이 위에 부분을 의미할 거예요. 근데 이 오른쪽 그래프처럼 에프엑스가 이 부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적분값 자체가 넓이값이 될 수가 있죠. 왜냐면 양수값이니까. 이럴 때는 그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바로 그냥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는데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지금 이런 상황을 말하는 거겠죠? 그럼 이때는 a부터 b까지를 적분하면 음수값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넓이라고 했으니까 사실상 절대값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였던 에프엑스의 적분값을 마이너스를 더 붙여서 플러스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a부터 b까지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디엑스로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할 때는 음수값이 아닌 항상 양수값으로 값이 나와야 된다는 걸 기억해주면 돼요. 그래서 확인 문제로 넘어가 보면 다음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 개형이 어떤지를 좀 봐야 되는데 이 그래프는 영과 삼에서 x축과 만나면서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예요. 왜냐면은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래서 이런 모양인데 이거는 이 넓이 자체가 정적분 값이겠죠? 왜냐면은 영부터 삼까지가 에프엑스가 양수니까. 그럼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영부터 삼까지를 적분해주면 되는데요. 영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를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을 영부터 삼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이분의 이십칠 빼기 영이 돼서 이걸 계산하면 이분의 이십칠 빼기 십팔이니까 이분의 구가 됩니다. 따라서 도형의 넓이는 이분의 구가 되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